수원 같은 경우. 그 다음에 저쪽 전남 함평에 최진석 교수님 있는 데까지 우리가 갈 곳이 너무 많아요. 그렇게 되면은 공고만 하면 그 지역 주민들이 아마 최소한 한 100명은 지금 오실 것 같고, 그렇게 해서 우리는 가서 그 최진석 교수 같은 그런 훌륭한 분의 강의도 듣고, 또 여백서원의 전 영예 교수님 그 정말 그 괴테의 파우스트 얘기도 좀 듣고, 그렇게 해서 지성과 교양과 그다음에 음악이 어우러지는 그런 투어를 1년에 자주는 못하겠지만 한두 번 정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참. 여러분, 멋지지 않습니까, 우리? 박수. 여러분, 진짜 우리가 언제 하나님 불러서 갈지는 모르지만 그건 아무도 몰라요. 저도 이야기 들었는데 프랑스인가요? 어느 그 나이 90대 할머니가 자기 죽을 날이 다 됐고 돈이 없으니까 자기 동네에 있는 그 회계사 한 분, 회계사님한테 60 몇 살, 67살인가 된 회계사님한테 이야기했대요. 내 집이 있는데 내 죽을 때까지 당신이 매달 나한테 월급이 아니고 생활비를 달라. 그럼 내 죽고 나면 이 집은 당신한테 줄게. 그러니까 90이니까 곧 돌아가실 거잖아요. 그렇게 하자고. 지금 그거는 내가 만약에 자기가 일찍 죽어도 내 자식까지라도 하여튼 할머니는 우리가 케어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기분 좋아가지고 할머니 한 2, 3년 뒤에 돌아가시겠지 했는데 그 할머니가 그거 하고 나서 23년을 더 살았어요. 23년을 더 살았는데 그거를 쓴 그 회계사는 10년 뒤 77살에 죽은 거예요. 그런데 그 자식들이 그것 때문에 계속 그 할머니한테 13년 동안을 더 생활비를 드린 거예요. 그 나중에 그 할머니 돌아가시고 와서 집을 딱 처분하니까 집값의 2배를 자기가 생활비를 낸 거예요. 괜찮죠? <laughs> 제가 뭘 말씀드리냐 그러면은 갈 날짜는 모르지만 그건 몰라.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연습하고 노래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내 역량을 기르고 안 좋아요? 네, 맞아요. 그렇게 해야 돼요. 우리.